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일 출조할 곳을 위성지도로 찾아보고 실제로 내일 필드에 나가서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물줄기는 금강 물줄기고요. 금강 하류라고 보시면 돼요. 금강은 그 용담댐부터 대청호를 거쳐서 그 내려오는 물줄기를 금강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금강 하구뚝이고요. 여기에서 수문을 열었을 때 금강의 수위는 낮아지고 수문을 닫았을 때 금강의 수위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보통 1m 내외로 수위 변동이 있거든요. 최하류까지는 안 내려갈 거고, 제가 지금 포인트를 찾은 곳은 이 천과 금강 본류가 만나는 이런 부위들을 제가 찾아서 한번 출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여 쪽은 이쪽 면이죠. 이쪽 면은 많이 출조를 해봤는데 이 반대쪽 면은 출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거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본류의 4대강 사업으로 인해서 본류 좌우측에, 그러니까 본류의 석축이 다 쌓여져 있어요. 이렇게 보면, 확대해서 보면 이게 다 석축입니다. 이렇게 석축이 쌓여져 있고 거의 대부분의 석축이 쌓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은 배스가 있을 확률이 되게 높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포인트들 위주로, 그러니까 새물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천하고 금강이 만나는 곳, 그런 부위에 석축이 있다면 배스는 있겠다 싶어서 그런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사실 들어가 보면 배스는 있겠죠. 있는데 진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런 데는 거리를 한번 재보면 이게 지금 다 갈대거든요. 갈대하고 풀하고 자풀하고 이렇게 돼 있는 건데 밟고 들어가야 돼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거리를 한번 재보면, 자, 거리가 한 550m, 560m 정도가 되네요. 이 풀, 깊은 풀을 560m를 간다는 건 엄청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은 사실 저는 포기를 합니다. 위성지도 상으로 연하게 표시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수심이 얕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좀 진하게 이런 부분들 수심이 깊은 부분입니다. 이런 정보들을 잘 활용을 하면 좋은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쪽도 여기 황산대교거든요. 황산대교에 보면 밑에 이렇게 석축으로 구조물이 다 돼 있죠. 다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안 쌓여 있는 부분이 거의 없어요. 보면 여기 좀 새물이 나오고 이쪽에도 새물이 나오고, 이런 포인트들을 한번 찾아볼 예정인데, 제가 가려고 하는 포인트는 지도를 봤을 때 여기 섬이 이렇게 있죠. 금강에 이런 섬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 거리를 재보면 캐스팅 거리는 안 될 거예요. 자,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캐스팅 155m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금강이 워낙 넓다 보니까 좀 좁아지는 지역, 그러니까 물줄기가 좁아지는 지역에 좀 배스가 있겠다. 그리고 그 지역에 천하고 연결되는 그런 합수부 지역, 이런 지역이 좀 있는 그런 지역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여기 지금 뻘물이죠. 흙물. 그러니까 여기 바닥은 거의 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실제로 가보면 바닥에 뻘물인데도 뭐 돌이 많거나 큰 바위들이 있거나 이런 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갈 곳은 여기 이쪽에 수문이 하나 보이죠? 네, 이쪽 부위하고 이쪽도 보니까 천이 쭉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이 천에도 아마 배스가 있을 거예요. 금강에는 이제 배스가 있으니까. 이 위쪽까지는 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쪽에 이게 수문이 있으니까 이쪽 수문하고 또 여기 합수되는 부분, 이 부분하고 보니까 여기도 지금 석축이 다 돼 있죠. 요렇게 이제 이게 다 석축이거든요. 이렇게 석축이 돼 있으니까 이쪽 부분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쪽에 있는 석축이라든지 여기를 가려면 이쪽에 이제 좁은 구간, 여기가 이제 자전거 길인 것 같은데 이 자전거 길에서 강까지 가는 이 거리가 12m 밖에 안 돼요. 이 12m라면은 뭐 걸어서 뭐 10초도 안 걸리는 거리죠. 금방 들어가죠. 근데 이제 여기를 들어가려고 하면 이쪽은 이 석축 라인을 따라서 들어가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거리를 한번 재보면 117m. 이번에 선택한 포인트는 여기하고 여기, 그리고 이쪽에 석축 라인. 이쪽 석축 라인은 사실 큰 기대는 안 해요. 기대는 안 하는데 합수부가 있기 때문에 이 주변에 배스가 있겠다. 이 주변에 합수부 포함해서. 그래서 이쪽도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00.
침몰된 배지. 이게 뭔 줄 알아?
어?
이거 망.
이거?
응.
뭐야?
무슨 망이야? 맞춰봐.
뭔데?
응?
뭔데?
참게망이야, 참게망.
아,
응, 참게 잡으려고.
음.
꼭 이런 구조물들 보면 한 번쯤 던져보고 가고 싶잖아. 지형을 잘 봐야 돼. 이런 데 왔을 때는 여기 석축이 이렇게 쭉 돼 있잖아.
응, 응,
맞은편 다리 밑에 봐봐.
응,
다리 밑에 저기가 돌이잖아. 그치?
응,
이제 저런 데 하고 그 옆에 보면 갈대가 이렇게 조금 깊숙하게 뭔가 좀 깊은 느낌이 나잖아.
응, 응.
저런 데에 배스가 있어. 어? 먹었다. 아이고, 라인 터졌다.
어?
떨어지자마자 먹었어.
어딨어?
돌에 쓸렸다.
돌이 어딨어?
저쪽 맞은편 쪽에 좀 돌이 있나봐. 보니까 저 직벽 밑에가 다 돌이야.
응,
저쪽에서 던져보니까 돌이더라고.
응,
거기서 먹어가지고 돌에 쓸린 거야. 위로 올라가자. 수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위아래로 다 지금 애들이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응.
저 수문 뒤쪽에서 던져가지고 입질 한번 받고 한 마리는 걸었는데 라인이 터졌어요. 그래서 이제 수문 안쪽에도 있겠다 싶어서 들어왔는데, 이 안쪽에 포인트를 보니까 바닥에 돌이 엄청 많아요. 수심은 뭐 30cm, 40cm 밖에 안 되는데 장화 신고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돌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배스들이 살기에는 너무 좋겠다. 그리고 지금 금강 하구 쪽에서 수문을 열은 것 같아요. 물이 한 50cm 정도는 빠진 것 같거든요. 물이 차 있는 상태였다면 포인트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왔어. <laughs> 왔어. 바닥에 천천히 끌었거든?
어.
근데 왔어.
뭐야.
야,
뭐야. 큰 거 어디 가고.
근데 3자야?
어, 그렇네.
허여멀거네.
내가 몰랐네.
나이스! 오, 있네?
오, 왼쪽에 있네, 왼쪽에 있네.
야. Nice.
왼쪽에 있네.
Nice, nice, nice. 있네, 여기.
이거 확실히 걸렸네. 얘 아까보다 작네.
어.
왔어!
진짜 왔네?
오, 메기다.
에? 에?
아까 제가 터졌나봐.
<laughs> 메기야?
엄청 크네? 응.
이런데 메기 살아?
메기 있지. 얘가 저기 라인을 터뜨린 것 같아. 사이즈가 큰데 이거 어떻게 올리지? 낚싯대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아니, 그만.
알았어.
나 이거 올려야 되는데?
메기야. 메기를 잡았지 왜? 메기 얼굴 좀 보자.
엄청 크네. 어휴. 얘가 아까 라인 터트린 것 같아. 그 같은 자리에서 지금 입질이 왔거든?
손맛이 어때? 배스랑?
에이, 다르지. 배스가 더 좋지. 먹었다. 그렇지! 쭉 끌고 가는 게 잔챙이처럼 여러 번 입질을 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서. 여기 너무 재밌는데?
왜 이렇게 작은 게 나왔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오늘 장원인데? <laughs> 역시 금강이죠.
이게 투기성이야?
아,
별게 다 있네.
야, 가물치도 나와줍니다.